자, 그 다음 질문 봅니다. 자, everyone has been to a museum. 자, has been to 하면 우리 현재 완료할 때 많이 배웠었어. 어디에 가본 적이 있다. 자, 그래서 모든 사람은 어떤 종류의 박물관에 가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자연 역사, 과학, 뭐 예술, 그 다음에 뭐 tourist trap. Tourist trap 하면은 이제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그 입장료만 엄청 높게 받는 그런 박물관을 얘기하는 거야. Or Halls of Fame 아니면 명예의 전당. 자, the museum 박물관은 which gets its name from the Greek word mousein. 자, 여기는 지금 계속적용법의 관계사가 들어가 있는데 계속적용법의 관계사가 문장 마지막 쪽이 아니라 이렇게 중간에 들어가면은 그냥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면 돼요. 자, 그러니까 그것의 이름을 가져왔다. 가졌다. 그리스 단어 모우지온으로부터 이름을 가져온 이 박물관은, 근데 이 museum이라는 단어가 또 어떤 거냐면 그냥 분사 구문이긴 하지만 후치수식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의미하는 seat of the muse, 뮤즈들의, 그러니까 뮤즈라고 하면은 그 뭐야, 음악과 노래의 여신들을 얘기하는 거지 여신이라기보다는 조금 작은 그 요정이라 그래야 되나? 자, 그래서 그런 그 뮤즈들의 좌석을 의미하는 그리스 단어 이거로부터 그 이름을 가져온 이 museum은 얘가 주어고 동사가 좀 멀리 있다. 여기에 있네. 자, 기원하였다. 유래하였다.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했다는 얘기야. As a place, 장소로서 뭐 하기 위한 to discuss philosophy, mathematics, science and politics. 철학, 수학, 과학 그리고 정치를 논의하기 위한 장소로서 기원하였다. 시작됐다는 얘기야. 자, Greek philosophers were seekers and lovers of wisdom. 그래서 그리스 철학자들은 이 지혜의 seeker, 찾는 사람, 그러니까 지혜를 추구하는 사람이고 lover들이었다. 그러니까 이걸 좋아했다는 얘기지. And they studied and analyzed the world around them. 그리고 그들은 그들 주변의 세상을 연구하고 분석하였다. 자, using logic and reason. 그래서 논리와 이성을 사용하면서, 여기는 분사구문. <clears throat> Using이라는 이 단어는 콤마 없이도 사용하는 분사구문이야. 그래서 답은 2번이지. 이거 박물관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 갑자기 뜬금없이 그리스 철학자들이 나와? 물론 앞쪽에서 그리스 뭐 단어에서 기원하였다 뭐 이런 거 있지만. 자, European Museum of the 17th century. 자, 이 17세기의 유럽 박물관들은 developed into fancy house. 아주 멋진 집으로 발전하였다. 진짜 집이 아니야. 응? 여기서의 하우스는 공간을 이야기하는 거야. 멋진 공간으로 발달하였다. 여기서는 자동사로 사용된 develop이 되네.
자, devoted to 하면은 뭐뭐에 전념하는. 근데 여기는 전치사 to예요. 그래서 뭐뭐하는 것에 전념하는. devoted to 능동 해석된다는 거 주의해야 돼. 자, 뭐 하는 것에? Collecting and categorizing noblemen's scientific curiosity. 그래서 이 귀족들의 과학적 호기심을 그러니까 과학적 호기심의 대상을 얘기하는 거야. 그거를 모으고 분류하는 것에 동명사. 그러니까 뭐뭐 하는 것에 전념하는. 그러니까 이거를 전문으로 하는 아주 멋진 집으로 발전하였다. 자, from A to B. A부터 B에 이르기까지. Fossilized teeth and bones. 그래서 화석화된 이빨과 뼈로부터 자, 문화적으로 기이한 것들. Collected, PP예요. 수집된 during the exploration of the Age of Enlightenment. 그래서 계몽 시대의 탐사 동안 수집되어진 문화적 호기심의 것들에 이르기까지 귀족들의 과학적 호기심의 대상을 수집해서 분류하는 것에 전념하는 이런 아주 이쁜 멋진 집들로 공간으로 발전하였다. 21st Century Museum. 그래서 21세기의 이 박물관들은 stem from 유래하다, 오른쪽에 정리되어 있죠. 이러한 초기의 방법 collecting, preserving, interpreting and displaying object. 그래서 이 물체들을 모으고 보존하고 해석하고 그리고 전시하는 이 초기의 방법에서 유래하였다. Some cover. 이럴 때 커버는 다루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몇몇은 백과사전식 범위. 그러니까 엄청나게 다양한 것들을 갖다 놨다는 얘기야. While others became highly specialized. 다른 것들은 highly 매우 전문화되었던 반면에 그러니까 어떤 거는 뭐 커피 박물관 하면 커피랑 관련된 것만 하겠지. 근데 국립박물관 이러면은 진짜 그 안에 없는 거 없이 다 있잖아. 여기까지.